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한 주도 잘 지냈습니까? 우리 잠깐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 나라를 위해서 잠깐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나라가 코로나 때문에도 힘들고, 그리고 북한엔 누가 있죠? <laughs> 북한을 다스리는 사람 김정은이죠. 근데 김정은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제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이 설교를 듣고 있을 쯤에는 결과가 나왔을 수도 있는데 김정은이가 만일 죽었다면 북한 땅을 욕심내는 중국이 어떤 일을 할지도 모르겠고 또 어떤 나쁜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나라가 평화로울 수 있도록 또 코로나가 빨리 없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해요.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 북한 땅에 복음으로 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알 수 없사오나 하나님께서 이 한반도 가운데 평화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고레스와 같은 정권이 북한에 들어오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루빨리 저 북한 땅의 동포들이 자유롭게 하나님을 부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 어렵고 힘듭니다. 아버지, 이 모든 나쁜 병균들이 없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우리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빨리 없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또 이 북한 땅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사람이 북한을 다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북한 땅에 복음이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인터넷이 안 돼서 우리 그냥 반주 없이 우리 찬양할게요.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우리 알고 있어요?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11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모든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자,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그 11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모든 사람, 세상 모든 영혼이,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로마서 5장 3절에서부터 4절 말씀이에요. 자, 로마서. 로마가 어디 있어요? 로마가 어디 있어요? 네, 이탈리아에 있죠, 이탈리아. 자, 이탈리아에 있는 로마라는 나라가 있는데, 자, 로마에 있는 교회에 보내는 편지예요. 로마서 5장 3절 그리고 4절. 자, 읽겠습니다. 로마서 5장 3절에서부터 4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오늘은요, 고난의 세 가지 이유, 고난의 세 가지 이유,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뭐예요? 굉장히 힘든 거죠. 슬픈 거죠. 괴로운 거예요. 그쵸? 여러분, 밥을 몇 끼 먹다가 세 끼를 못 먹었어요. 하루 종일 못 먹었어요. 아무것도 못 먹고 배가 고파요. 힘들죠? 네, 슬프죠? 그게 고난이에요. 지금 우리 같이 기도했지만 이 나라의 전 세계에 고난이 왔어요. 수십 년 동안, 한 50년 동안 한 번도 오지 못했던 6.25 전쟁 이후로 한 번도 오지 않았던 그런 고난이 왔어요. 전 세계적으로 고난이 왔어요. 네. 여러분, 무슨 고난이 왔어요? 코로나19. 그래가지고 이 코로나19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학교도 못 가잖아요. 여러분 학교 못 가니까 좋아요? <laughs> 어린이집 못 가니까 좋아요? 목사님 너무 힘들어요. 자, 아무튼 우리가 막 밖에 나가서 막 놀 수도 있고 그러는데 그렇게 못 하잖아요. 고난이죠. 그리고 이제 지금 메뚜기가 전 세계에 막 퍼지고 있어요. 아프리카, 예, 중앙아시아, 이제 중국으로 막 메뚜기 떼, 와, 메뚜기 떼들이 엄청나게 수십억 마리가 셀 수 없는 메뚜기 떼들이 사람이 먹어야 되는 그런 쌀 있잖아, 밀 있잖아, 이거 다 먹어버리는 거야. 야채 다 먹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배가 고파요. 고난이죠. 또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북한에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자, 아무튼 이 고난이 우리 가운데 있어요. 또 우리 개인적으로도 다 고난이 있죠. 근데 고난에는 이유가 있대요. 이유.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요? 세 가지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이유가 있어요. 세 가지 이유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하는 이유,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죄 때문이에요. 죄. 보이세요? 네, 죄 때문에. 죄. 고난의 이유는 죄예요. 죄. 여러분 목욕할 때 뜨거운 물속에 들어가잖아요. 뜨거운 물속에 오래 들어가 있다가 이 때를 벗기면 때가 잘 나와요. 그쵸? 근데 여러분 그 물속에 별로 오래 안 있으면 때가 잘 안 나와요. 그쵸? 뜨거운 물속에 뜨겁지만 오래 있으면 때가 딱 잘 나오는 거야. 마찬가지로 우리가 고난이 있으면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게 돼요. 때를 벗기듯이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다 이렇게 벗겨내서 우리가 깨끗하게 되는데, 고난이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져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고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고 회개하게 돼요. 고난이 있으면. 여러분 그런 경험 있죠? 목사님 그런 경험이 있어요. 엄마 아빠가 막 야단을 치시는 거야. 근데 화가 나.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왜 엄마가 나한테 야단을 치시지? 막 그래서 반항하고요. 예, 막 씩씩거리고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요? 저는 잘못 안 했는데 막 그렇게 소리 지르고요. 예, 그렇죠. 엄마가 좋은 말로 할 때는 내가 죄 지은지 몰라. 근데 엄마가 아빠가 참고 인내하시다가 딱 매를 들잖아요. 너 엎드려. 딱 그러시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내 마음이 어떻게 돼요? 겸손해지지. 겸손해져서 나는 죄가 없는데, 나는 잘못이 없는데 그렇게 생각했는데 엄마가 딱 매를 들면, 딱 들면 아, 내가 잘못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래. 사람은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아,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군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고난은 때로 우리한테 아주 유익해요. 코로나19가 왜 왔다고요? 우리 사람의 죄 때문에 온 거예요. 사람이 막 환경을 파괴했어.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맡겨주신 자연을 파괴한 거야. 어떻게 파괴했어? 공장도 많이 짓고 자동차도 많이 만들고, 예, 쓰레기 막 강가에다 버리고, 예, 플라스틱 막 많이 사용해가지고 다 버리고, 이렇게 자연을 너무나 많이 파괴했기 때문에 이런 코로나19와 같은, 또 메뚜기와 같은, 또 지금 지진도 되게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일들이 우리의 죄, 그것도 그 중에서도 환경을 파괴하는 죄 때문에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적당히 있으면 되는데 욕심이 많아가지고 막 자꾸 자꾸 환경을 파괴하는 거예요. 또 무슨 죄가 많나요? 교만한 거. 우리 하나님 없이도 다 할 수 있어요. 돈이 최고야! 하나님 소용없어. 돈이 최고야! 이런 교만, 우상숭배, 이런 죄들 때문에 이런 코로나19와 같은 재앙이 우리 가운데 온 거예요. 또 어떤 죄를 져요? 이 세상 사람들이 너무 음란해요. 음란하고 강포하고, 예, 하나님을 멀리하고 불신하고 사랑이 없고, 자, 이러한 죄들 때문에 이런 코로나19가 온 거예요. 또 우리도 우리 개인적인 고난이 오는 거예요. 죄 때문에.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죄 때문에 왔으니까 뭘 해야 돼? 하나님 잘못했어요. 저희가 회개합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요. 하고 회개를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이런 고난과 재앙을 없애주시는 거예요. 자, 죄 때문에 우리가 고난당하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 테스트예요. 테스트. 뭐라고요? 고난이 오는, 어려움이 오는 두 번째 이유는 테스트.
하나님께서 어쩐가 보자 하고 지켜보시는 거예요. 코로나19가 왔는데 너네들 어떻게 하는지 보자 하고 이렇게 지켜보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막 광야에서 40년을 보냈어요. 고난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는지 보자 하고 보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한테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 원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40년 동안 있어요. 40년 동안 사막에서. 그래서 2명 빼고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하나님은 테스트하시는 거예요. 너의 믿음이 얼마나 되는지 보자. 아브라함에게도 테스트하셨어요. 너가 너의 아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보자 하고 테스트하셨어요. 다윗도 테스트하셨어요. 또 욥도 테스트하셨어요. 요셉도 테스트하셨어요. 하나님은 너가 정말 나를 사랑하는지 나를 믿는지 테스트하세요. 테스트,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 그 시험을 통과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복을 주세요. 근데 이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그냥 그렇게 사는 거야. 그러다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테스트하실 때 여러분 딱 통과하세요. 아, 저는 고난이 와도 하나님 믿을 거예요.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 사랑할 거예요. 네, 많은 사람들이 병에 걸리면 하나님 몰라요. 내가 열심히 교회 다니고 막 그랬는데 하나님 제가 어떻게 병에 걸릴 수 있어요? 저 하나님 안 믿을래요? 하고, 하나님 싫어요. 하나님 원망해요. 막 이렇게 하고, 코로나 오니까 아, 저는 이제 이런 코로나 주신 하나님 안 믿을래요. 기도도 안 할 거예요. 아, 힘들어. 이렇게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 잘 드리고 그런 사람이 되시길 바래요. 네. 밥 먹을 때 기도하냐? 우리 밥 먹을 때 열심히 기도하자. 잠자기 전에도 기도하자. 이제 다시 결심하고. 자, 마지막 이유는 진주. 여러분, 진주가 뭐예요? 조개. 네, 조개 안에 모래가 딱 들어가면 조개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 모래를 감싸요. 네, 계속 감싸. 또 감싸, 또 감싸. 네, 몸에서 뭐 이렇게 조개에서 뭔가 물체가 나와가지고 액체가 나와서 막 이 모래 알갱이를 감싸는 거야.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막 이렇게 키워나가는 거야. 조개 안에. 그게 진주예요. 엄청 비싸.
아파! 조개 껍데기가 얼마나 살이 연해, 조개가. 근데 모래가 들어오니까 너무 쓰려워. 그러니까 막 감싸는 거야. 그걸 감싸가지고 이렇게 진주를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아름다운 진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진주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이 오면 우리가 진주를 만들어내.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갖게 돼. 성장해. 고난이 와도 열심히 공부하고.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집에서 뭐 해요? <laughs> 공부하죠. 공부하는 시간 많이 늘어났어요? 네, 책도 보고, 그렇죠? 네, 기도도 하고. 그렇게 막 성장하는 거예요. 고난이 왔을 때 아름다운 진주를 만드듯이 내가 아름다운 진주가 되고 또 아름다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그 링컨 알죠? 미국의 대통령 링컨. 링컨도 어렸을 때 오두막 집에서 살았어요. 비 오면 막 비 막 떨어지고 책도 두 권밖에 없었대요. 이솝 이야기하고 성경. 그렇지만 열심히 그 고난 가운데서 성경을 읽고 책을 읽고 공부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래서 꿈을 키우고 실력을 키웠어요. 그래서 대통령까지 된 거예요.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실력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여러분, 이런 코로나19 사태 가운데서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보고 공부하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그래서 영적인 실력, 공부 실력, 인격의 실력 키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요. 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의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지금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을 위해서 빨리 지나가도록 기도하게 해주시고, 이 고난의 때에 우리가 진주와 같은 사람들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주신 고난의 테스트 통과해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영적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가 날마다 죄를 회개하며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한 주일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건강하기를 바래요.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밥 많이 먹고 엄마 말씀 잘 듣고 아빠 말씀 잘 듣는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